추석 이후 하반기 아파트 시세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이한 변화들이 생겨났습니다. 자, 그저께 지금 파월이 강력한 행동을 지속해야 한다면서 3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무게를 뒀습니다. 네, 이 공포죠. 또 0.75 뭐 지금 금리를 올린다고 난리굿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정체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연준 의장이죠. 네, 연준은 주인이 누굽니까? 이 사기업입니다. 공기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금리 결정을 미국은 사기업인 연준, 그러니까 민간기업이라는 뜻입니다. 연준은 민간기업인데 이 주인이 누굽니까? 유태인들입니다. 네, 전 세계의 자산을 70% 이상 갖고 있는, 80% 이상 갖고 있는 유태인들인데, 자, 이 사람의 특징은 저는 한마디로 말하면 이겁니다. 줍줍입니다. 줍줍. 여러분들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계속 말씀드렸죠. 일부러 자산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시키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네, 지금 금리 가지고 물가가 잡히는 형국이 아니다 라고 시장은 이제 깨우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이언트 스텝을 0.75를 또 한다 그러는데, 그래서 연준의 지금 파월 의장은 줍줍을 한다. 그래서 자산 가격을 일부러 떨어뜨린다. 이 사람이 줍줍을 하기 위해서 현금을 지금 갖고 있는 겁니다. 0.75 금리를 올리면은 이 엄청난 거죠. 그런데 시장의 반응은 그날 뉴욕 증시가 어떻게 반영을 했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떻게 상승 마감했냐? 2% 넘게 올랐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요. 자, 이 말이 무엇이죠? 금리를 자이언트 스텝을 한 번 더 올린다. 우리는 끝까지 올린다. 너희들 다 죽어봐. 금리 이렇게 올라가면은 빚 있는 사람들 다 죽을 거야. 그렇게 지금 시장에 엄포를 주고 있는데, 네, 이거는 귓방귀 끼고 있는 겁니다. 아무도 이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미국의 나스닥 시장이, 다우 나스닥 시장 1% 이상, 나스닥 시장은 2% 이상 상승 마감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한 가지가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악재에 반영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악재에 내성이 생겼다는 겁니다. 이제 지겹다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되는 악재가 있습니다. 계속 반복되는 악재도 계속 들으면 어떻습니까? 이 지겨워요. 시장이 이제 반영을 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악재가 악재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제 금리라는 악재는 더 이상 시장에 반응을 하지 않는다는 거다. 반응을 전혀 하지 않는다. 즉 악재에 시장은 내성이 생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작 우리가 물가를 좌우하는 문제죠. 네, 지금 이미 유동성이 코로나로 인해서 유동성이 굉장히 많이 지금 풀었죠. 네, 그래서 무제한 양적 완화를 통해서 유동성을 풀었었는데 결정적으로 공급망이란 문제뿐만 아니고, 네, 그리고 물가라는 문제가 폭등했던 시기가 전쟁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이 문제가 발생했다. 그것이 저는 90% 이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나머지 10%는 코로나로 인한 유동성을 확대했던 부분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전적으로 물가가 올라가는 이 문제, 금리를 올려야 되는 이 문제 자체가 우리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때문이라고 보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사실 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리게 되겠죠. 네, 임계점을 넘어서 금리를 이렇게 올리게 되는데, 자, 이런 금리 인상 자체가 원인 자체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라 한다면은 여러분들 이 전쟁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몰라요. 전쟁이 어떤 전문가는 미 나토에서는 상당 기간 지속될 거라고 보기도 하고, 그럼 이 전쟁이 계속 지속된다고 하더라도 악재로서의 내성이 생긴다고 했죠. 그럼 이것이 나중에 종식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쟁이. 악재가 무엇으로 반영되죠? 호재로 반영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된다고 하면 연준이라든가 세계 각국은 무엇을 준비하겠습니까? 네, 정답입니다. 금리 인하를 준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지금 당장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종식했다고 해서 곧바로 금리를 인하시킬 수는 없을 겁니다. 네, 물가가 확실히 잡힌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 기간이 몇 개월이 걸릴지 모르지만, 아니면 내년 중으로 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종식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기간을 남겨두고 저는 당연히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거죠. 순차적으로. 자, 왜 금리를 인하를 시켜야 됩니까? 금리 인상으로 촉발된 것이 무엇입니까? 네, recession이죠. 네, 금리가 촉발했던 것이 바로 경기 침체입니다. 경기 침체. 결국에는 우리가 정치라는 것은 무엇이다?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푸는 것입니다. 경제란 얘기죠. 자, 이런 부분들이 저는 이제 작용을 할 것이다. 계속되는 악재밖에 없다. 지금은 온통 모든 것이 주식이든 부동산이 악재밖에 없지만, 네, 시간이 필요하지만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악재가 호재로 둔감을 할 가능성은 매우 크다는 부분들을 저는 보고 있고, 특히 저는 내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여러분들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은 아파트 시세적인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추석 이후에 하반기에 아파트 시세를 전망을 해야 되는데, 자, 문제가 이겁니다. 자, 이 문제가 뭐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월세화죠. 주거비 부담입니다. 아파트 시세는 지금 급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생각할 거예요. 주거비 부담이 계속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나중에 parity가 됩니다. Parity. 예. 상쇄가 되는 parity, 뭐 이꼴이 되는 이거 국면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예, 만나는 뭐 손익분기점이라든가 이런, 내가 월세를 지급하는 것이 임대로 사는 것이 나은가 아니면은 아파트를 차라리 사는 것이 나은가라는 이 국면, 이 만나는 국면이 있겠죠. 이 parity 국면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 이 국면까지 하락이 진행되면은 더 이상 아파트는 하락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국면이 언제냐? 올해 하반기 아파트 측면에서는 올해 모든 아파트가 또 동일하지 않습니다. 입지에 따라 다르겠죠. 올해 말에서 봄, 네, 내년 봄 이 사이에 이 국면에 들어갈 거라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콩나물 시세도 마찬가지죠. 오름과 내림과 지속되죠. 그런데 인간이라는 존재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망각의 동물입니다. 예, 이 내려가는 이 국면, 맨 마지막에 이르는 이 국면에 이르게 되면은 매수를 준비해야 되겠죠. 매수 준비 안 합니다. 여기서 무엇이 나타납니까? 투매가 나와요. 투매. 예, 군중심리에서 투매가 나옵니다. 특이합니다. 자, 맨 마지막에 이 꼭대기에 이르게 되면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매도를 준비해야 되겠죠. 사람들은 여기서 매도를 준비 안 합니다. 여기서 폭등 납니다. 폭등. 묻지마 매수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우리 아주 전문 용어죠. 묻지마 매수 나옵니다. 그러니까 망각을 하는 거예요. 오름과 내림이 사실은 주기적으로 반복되는데 아파트 시세 조금만 내려가기 시작하면요. 자기가 사는 저 평생을 100년, 200년 동안 아파트 시세 다 내려갈 거라고 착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착각이 무너지는 시기가 언제냐? 월세화. 자, 주거비 부담을 내가 남들에게, 임대인에게 계속 주는 것이 유리한가 아니면은 아파트를 사는 것이 유리한가에 대해서 이거를 따지기 시작한다. 그 따지는 시기가 주거비 부담, 또 하나가 무엇이겠습니까? 금리란 문제죠. 금리가 더 이상 오르지 않는다는 확신이 들 때, 그러면 남은 것이 뭡니까? 금리가 내리는 수준밖에 없겠죠. 그러면 어차피 변동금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변동금리, 이 시기에 지금 고금리 이 시기에 누가 지금 고정금리 쓰겠습니까? 당연히 변동금리를 쓸 수밖에 없죠. 네, 이런 부분들이 겹치는 시기가 패러티가 나타난다. 그 시기가 저는 올해 말 혹은 내년 봄 사이에 나타난다. 그러니까 지금의 매물을 적극적으로 던지는 사람도 누구겠습니까? 다주택자죠. 다주택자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다주택자인데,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 양도세입니다. 양도세를 내고도 지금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인데 시세가 양도세를 내고 차라리 내는 것이 나은 시점이 있을 거예요. 그 이하로 가격이 내려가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한시적으로 양도세 중과 배제를 차라리 포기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매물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무엇이죠? 공사비죠. 자, 여러분들 신축 아파트는 어떻습니까? 계속 올라가요. 신축 아파트 지금 내려갑니까?
더욱이 지금 같은 시세는 어떻습니까? 네, 신축 아파트 시세. 대부분의 철근이라든가 시멘트는 다 수입합니다. 거기에 따라 환율도 올라가요. 삼중고예요. 신축 가격이 내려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구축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미 지어진 구축은 계속 영원히 내려갈 것처럼 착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아니죠. 그러면 이미 지금 지어진 아파트들은 무슨 현상이 나타나겠습니까? 가격 메리트가 생기게 되는 거죠. 새로 지어진 아파트는 이렇게 비싸지고 있는데 지금에 지어진 아파트는 무작정 내려가겠다? 이게 논리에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까도 보셨던 이것도 똑같이 패러티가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의 아파트 가격이 한계가 있다. 자, 건설원가, 건축원가는 계속 올라가는데 이미 지어진 아파트는 새 아파트로 만들어진데 너무나 많은 비용이 들어가죠. 그러면 사람들도 어느 순간 되면은 아, 여기가 더 이상 팔지 않는 국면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항상 마찬가지죠. 이 사이클에서 어느 정도 순간이 되면은 이게 더 이상 매물이 나오지 않는 국면이 나와요. 모든 사람들이 다 판다고 뛰어들거나 아니면은 파는 것을 포기했기 때문에. 그럼 맨 마지막 국면에 남아있는 사람도 누구밖에 없습니까? 매수를 해야 될 사람밖에 없습니다. 근데 매수를 해야 될 사람이 신축 아파트에는 접근을 못하는 겁니다. 이미 지어진 아파트에 매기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 이 논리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망각을 가진 동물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 잘못된 판단들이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하락 국면에 이르게 되면은 온통 모든 사람들은 생각은 영원히 하락할 것처럼 생각한다는 것이다. 이거는 자본주의 시장의 논리에 맞지 않습니다. 자본주의 시장에 일어나는 모든 시세는요, 고점과 저점이 이어지는 사이클로만 지속되기 때문에 영원히 오르거나 영원히 내려가는 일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들을 잘 보시기 바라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이겁니다. 재초환. 이거 재초환을 안 없애죠. 네, 불로소득이라는 문제, 이 관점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좌성향입니다. 이게 이제 불로소득이죠. 우리의 가장 큰 문제가 이겁니다. 불로소득이라는 관점 때문에 이 재초환을 없애지 못하는 겁니다. 예, 무주택자들에 대해서 이거 반감이 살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표죠, 표. 그러니까 재초환을 없애지 못한 겁니다. 재초환은 또 무엇입니까? 네, 이거 다 원가에 들어가는 겁니다. 아파트 원가에 전부 다 들어가는 거예요. 낮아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아파트 시장이 계속 올라갔던 이유 중에 8에서 9년이 상승하고 2년 조정받고 또 8에서 9년 계속 올라갔던 이유 중에 최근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재초환이 시행될 거라는 불안감 때문이 가장 또 컸습니다. 이게 저는 30% 정도 차지한다고 보는 거죠. 어차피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아파트는 어떻습니까? 4세대 아파트죠. 고급화죠. 그 다음 초고층, 고층을 지을 때마다 건축비는 더 들어갑니다. 공사비 더 들어갑니다. 이런 문제들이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어우러지게 되는 거죠. 자재값 때문이라는 뿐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아파트값의 자체로서의 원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올라가고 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는 올 하반기 특히 올해 말부터 내년 봄 사이에는 아파트 값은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 국면이 반드시 나옵니다. 네, 반드시 나오지 않고 거기서 바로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는 상승으로 전환되거나 지금도 계속 신고가를 치는 아파트들이 계속 생겨날 겁니다. 이후에도 그렇고. 그리고 아파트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다고 해서 네, 바로 어떤 아파트는 계속 이렇게 지금 매수와 매도가 없는, 네, 지금 상승도 하락도 하지 않는 이 국면이 나타나기도 하고, 어떤 아파트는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V자로 반등하는 아파트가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이 부분들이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 그래서 이전에는 어떤 한 지역에 아파트가 오른다면은 사실 상승률이 다 똑같았습니다. 네, 시세 가격표만 달랐지. 그런데 앞으로는 이러한 부분들이 반응하는 속도들이 저는 양극화로 더욱더 좀 치열하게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환경에 따른 반응들이 지금은 입지에 따라서 나눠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부분들을 보시고, 자, 지금과 같은 하락세, 뭐 급매 물량이 몇 억씩 떨어진다. 이게 계속되건 저는 힘들다고 봅니다. 네, 여러 가지 상황들이 힘들다 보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임계점은 거의 다가가고 있다. 그러나 지금의 하락세가 바로 멈추거나 바로 유턴을 해서 상승으로 전환되기는 힘들다. 그 시기는 올해 말부터 내년 봄 사이가 저는 급매 물량이 멈추고 더 이상 가격이 하락하지 않는 국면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크다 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건축원가가 일단은 지속되고 그 다음에 전세가 없어지죠. 월세화가 지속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아까도 보셨죠. 월세화가 지속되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금리라는 문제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면은 반드시 여기서는 아파트를 사는 것이 유리한가, 아니면은 임대인에게 계속 돈을 지불하는 것이 유리한가를 이제 따지는 시기가 올 것이다. 그 시기가 올해 말 내년 봄 사이에 아파트 가격이 바닥을 치면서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